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매우 특별한 마늘을 소개하려고 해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성비가 좋으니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이 마늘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우리가 종자 마늘을 쪼개다 보면은 이렇게 종자를 선별하고 남잖아요. 종자 사이사이에 있는, 자, 이게, 이게 종자인데요. 이건 종자로 쓰고 있는 마늘이고, 종자 사이사이에 보면은 이런 쪽마늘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늘이 클 경우에 그러해요. 그러면 이 쪽마늘은 저희가 떼서 별도로 이제 분리를 해 놓는데요. 주로 이제 식용으로 저희가 먹는데 양이 좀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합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이런 마늘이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거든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나가고 있는 종자 마늘이에요. 이것도 다 종자 마늘로도 손색이 없는 건데 사이사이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작은 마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늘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천 원. 택배비 포함해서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에요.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 십 킬로그램에 오만 원. 여러분, 마늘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쌍둥이도 있거든요. 한번 봐봐. <laughs> 싸다 싸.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사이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또 이제 납작납작하게 썰면 되고요. 안에 까볼까요? 이거 한번 까줘볼래? 바쁜가? 두 개 쌍둥이가 붙어 있는 거, 세 개 붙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한번 까봐봐. 이런 거. 야, 그건 종자도 되겠다. 아, 이거 봐. 사이가 너무 좋은 데다가 이렇게 쪽이 분리가 됩니다. 근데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이 홍산마늘의 특징이 그런 것 같습니다. 식용으로 먹는 마늘은 이런 식으로 쪽이 분화가 돼가지고 여러 쪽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이 껍질 속에서 붙어 있거든요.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마늘 찧어서 쓰실 때 이거 하면 되고요. 그리고 납작납작하게 나는 먹고 싶다. 그럼 이런 마늘들을 여러분이 고기 구워 먹을 때 따로 뭐 칼로 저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대로 바로 까서 껍질을 벗기면 되는데요. 이게 껍질 벗기 힘드신 분들은 물에다가 한 삼십 분이라도 담가놨다가 벗기면은 금방금방 껍질 벗기기 쉽습니다. 다 요령이 있어요. 이런 큰 마늘도 들어가고요. 이런 큰 마늘. 와, 이건 득템이다 진짜.
겉에서 볼 때 얼마나 큽니까? 또 이런 마늘을 또 심어도 괜찮아요. 심었을 때 두 줄기로 이렇게 나거든요. 그럼 나중에 쌍마늘로 이제 고추장에 묻혀서 맛있게 입맛 돋우는 그런 반찬용으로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고 작은 납작납작한 마늘, 큰 마늘 사이사이에 끼어 있었던 마늘들 있죠? 그런 마늘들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이고요. 심어도 됩니다. 이런 거 심어도요. 이거는 심었을 때 쌍마늘용으로만 심으셔야 되고 온마늘이 안 되겠죠? 근데 이런 작은 마늘들 있죠? 이런 마늘들을 심으면은 내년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먹는 육조 이런 마늘들이 나온답니다. 종자용으로도 가능해요. 다만 이게 살이 좀 부족해서 납작납작하게 사이에 끼어 있는 거, 끼어 있는 거기 때문에 홍산 마늘입니다. 어쨌든 심었을 때 내년에 거두게 되면 홍산 마늘로 수확이 돼요. 홍산 마늘의 특징 아시죠? 끄트머리가 연두색이에요. 저 어디 갔나? 봐봐. 자, 보자. 끄트머리가 이렇게 연두색인 거 보이죠? 클로로필이라고 하는 엽록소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엽록소 성분이 우리 몸에 피를 맑게 해주고 고혈압과 당뇨 기능에 좋은 아주 탁월한 건강 마늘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다가 이렇게 좀 약간 상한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도려내도 되고요. 이건 그냥 버려도 됩니다. 이게 가성비가 있지 않습니까? 뭐 또 더 달라고 하시면 곤란해요. 뭐 썩은 게 얼마가 나왔으니까 더 보내주세요. 이러면 안 되고요. 이런 거 있으면 도려내거나 그냥 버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쪽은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삼, 오 킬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삼만 원이면 되고요. 택배비 포함입니다. 그리고 십 킬로그램면 오만 원이에요. 십 킬로그램면 오만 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두, 두고 이거 완전히 숙성된 홍산마늘이기 때문에 잘 찧어 놓고 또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양념용으로도 쓰시고, 이거를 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심어도 된다고 그랬죠? 이건 쌍마늘용으로 이렇게 심어서 땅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 또는 화분이 있으신 분들은 심으셔도 돼요. 심으면 여기 싹이 올라오죠. 이게 몸이 크니까 싹이 세력이 좋습니다. 그러면 잘라서 양념장 할 때도 또 나물 무쳐 먹을 때도 쫑쫑쫑쫑 썰어 가지고 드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이게 양이 얼마 정도 되지? 한 오십 킬로그램 될까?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서둘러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냐? 이런 거 심어도 되지. 아이고, 심어도 되고 말고 깨끗하잖아요. 큰 건 큰 것대로, 작은 건 작은 것대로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